안녕하세요. 당구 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플레이오프 4차전 경기 결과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카드 하나페이가 세트스코어 4대2로 승리하며 웰컴저축은행을 따돌리고 포스트시즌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자세한 경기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1세트 남자 복식입니다. 초클로 응우옌 선수가 8이닝 만에 11대9로 승리하며 첫 세트를 가져옵니다. 초클로 선수 7득점, 응우옌 선수 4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초클로 응우옌 선수 첫 번째 이닝에 뱅크샷 포함 3득점, 세 번째 이닝에 뱅크샷으로 2득점, 네 번째 이닝에 뱅크샷 포함 4득점을 추가하면서 9대1로 앞서 나갑니다. 이후에 3이닝 연속 공타를 기록했고 그 사이에 사이그너 한지승 선수가 9대9 동점까지 따라왔습니다. 응우옌 선수가 마지막 공을 뱅크샷으로 성공시키면서 11대9로 승리했습니다. 초클로 응우옌 선수 남자 복식에서 뱅크샷을 4방이나 성공시키면서 확실하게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초클로 응우옌 선수의 남자 복식 조합 플레이오프에서 4전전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2세트 여자 복식입니다. 김가영 사카이 아야코 선수가 3이닝 만에 9대3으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김가영 선수 7득점, 사카이 아야코 선수 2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첫 번째 이닝에 김가영 선수가 3득점을 올리며 출발합니다. 두 번째 이닝에 사카이 아야코 선수 2득점을 추가하며 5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용현지 선수가 3득점을 기록하며 5대3으로 따라왔습니다. 김가영 선수 세 번째 이닝에 뱅크샷 포함 4득점을 추가하며 깔끔하게 세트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무득점으로 패했던 김가영 사카이 아야코 선수 조합 2차전, 3차전, 4차전을 완벽하게 승리하며 여자 복식 최강조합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3세트 남자 단식입니다. 사이그너 선수가 5이닝 만에 15대6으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2대1로 따라갑니다. 사이그너 선수 첫 번째 이닝에 하이 런 7득점을 기록하면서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두 번째 이닝, 세 번째 이닝에 공타를 기록했고 응우옌 선수 4득점을 올리며 따라갑니다. 사이그너 선수 네 번째 이닝에 3득점을 추가하며 10대4로 앞서 나갑니다. 응우옌 선수 2득점을 추가하며 10대6으로 따라갑니다. 사이그너 선수 뱅크샷 포함 하이 런 5득점을 기록하면서 세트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사이그너 선수 플레이오프 단식에서 응우옌 선수를 상대로 2승 2패를 기록했습니다. 4세트 혼합복식입니다. 김병호, 김진아 선수가 6이닝 만에 9대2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3대1로 앞서 나갑니다. 김병호 선수 2득점, 김진아 선수 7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첫 번째 이닝에 김병호 선수가 2득점, 김진아 선수가 뱅크샷 2방으로 4득점을 기록하며 6대 0으로 앞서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최혜미, 용현지 선수 첫 번째 이닝에 각각 1득점씩 기록하며 6대2로 따라갑니다. 이후에 4이닝 연속 공타를 기록하면서 세트를 내주었습니다. 김진아 선수가 두 번째 이닝에 1득점을 추가했고 김병호 선수는 김병호했습니다. 두 번의 공타 이후에 다섯 번째 이닝에 김진아 선수가 1득점을 추가했고 또다시 김병호 선수는 세트를 마무리하지 못하고 기회를 넘겨주었습니다. 김진아 선수가 여섯 번째 이닝에 뒤돌리기 공을 성공시키며 세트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김진아 선수 순간 날아올랐습니다. 혼합복식에서 좋은 성적을 못 내서 내내 맘고생이 심했던 것을 한 방에 날려버리는 멋진 세레머니였습니다. 김병호, 김진아 선수의 복식 조합 플레이오프에서 혼합복식 2승 2패로 승률 50%를 달성했습니다. 5세트 남자 단식입니다. 산체스 선수가 3이닝 만에 11대3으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3대2로 따라갑니다. 산체스 선수 첫 번째 이닝에 공타를 기록했고 신정주 선수 첫 번째 이닝에 3득점을 올리며 출발합니다. 산체스 선수 두 번째 이닝에 뱅크샷 2방 포함 하이런 7득점을 기록하며 7대3으로 앞서 나갑니다. 신정주 선수 두 번째 이닝에 공타를 기록했고 산체스 선수 세 번째 이닝에 뱅크샷 1방 포함 4득점을 추가하며 11대3으로 승리했습니다. 산체스 선수 플레이오프 남자 단식에서 2승 2패를 기록했습니다. 6세트 여자 단식입니다. 김가영 선수가 8이닝 만에 9대4로 승리하며 팀에게 포스트시즌 파이널 진출을 안겨주었습니다. 김가영 선수 첫 번째 이닝에 1득점, 세 번째 이닝에 1득점, 네 번째 이닝에 4득점을 추가하며 6득점을 기록합니다. 최혜미 선수 첫 번째 이닝에 공타 이후에 두 번째 이닝에 뱅크샷으로 2득점, 세 번째 이닝에 1득점, 네 번째 이닝에 1득점을 추가하며 6대4로 따라옵니다. 김가영 선수 게임이 안 풀릴 때마다 디펜스 플레이를 선보였고 최혜미 선수 어려운 공을 받고 풀어내지 못하며 3이닝 연속 공타를 기록하면서 세트를 내주었습니다. 김가영 선수 7이닝에 2득점, 8이닝에 1득점을 추가하면서 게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하나카드 하나페이 선수들 응우엔 신정주 선수가 단식에서 패했지만 복식에서 3세트를 모두 잡아내고 김가영 선수 단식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플레이오프 시리즈 3승 1패로 웰컴저축은행을 따돌리고 파이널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하나카드 하나페이는 경기를 계속할수록 점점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가영 선수가 서서히 살아나고 있기에 파이널에서 SK렌터카와 멋진 대결을 기대해봅니다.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포스트시즌 파이널 경기는 하나카드 하나페이와 SK렌터카 다이렉트로 결정됐습니다. 두 팀 상대 전적은 3승 2패로 하나카드 하나페이가 앞서고 있습니다. 세트 전적은 16승 14패로 하나카드가 2세트 앞서고 있습니다. 단식에서는 SK렌터카가 8승 7패로 1승 앞서고 있습니다. 복식에서는 9승 6패로 하나카드가 3승 앞서고 있습니다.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포스트시즌 파이널 경기는 1월 19일 15시에 1차전이 시작이 됩니다. 파이널 경기도 아프로디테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언니 아들, 오빠 아들, 안녕!